E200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. 이게 외장 컬러가 베르데 실버입니다. 광고 이미지 컬러가 좀 진하게 나와서 그렇지 실제로 보면은 광고 컬러보다 좀 연해서 훨씬 더 만족도가 높아요. 지금 이 색깔도 좀 조명이 좀 노래서 그런지 좀 노랗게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은 뭐 굉장히 또 이쁜 컬러입니다. 이게 녹색인데 요새 또 녹색이 또 인기가 있다 보니까 이 녹색 베르데 실버를 구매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AMG 라인도 마찬가지고 이 아방가르드나 익스클루시브도 마찬가지고 아방가르드 모델도 굉장히 또 이쁜 것 같아요. 예전 풀 체인지 전 모델보다 좀 전고도 낮아졌고 이제 전폭도 좀 와이드해졌고 뭐 CLS가 안 나오지만 CLS만큼이나 되게 또 aerodynamic함이 돋보이는 그런 디자인이라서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습니다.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에 또 후륜구동이라서 연비도 괜찮고 2000cc mild hybrid로 후륜구동이다 보니까 연비도 좋고요. 실내도 이게 브라운 시트고요. 굉장히 또 고급스러운 조합이죠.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. 스티어링 휠이 그립감도 좋고 무게감도 좋고 ambient light도 은은하게 들어가 있고 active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S클래스보다 오히려 굉장히 이쁜 실내 디자인이 제공이 됩니다. 5 시리즈 실내 디자인보다 저는 E클래스 벤츠 실내 디자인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520i라든가 뭐 530i보다도 뭐 E200이라든가 E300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 실내 디자인도 그렇고 주행 안정성이라든가 승차감도 E클래스가 훨씬 더 좋더라고요. 하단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 송풍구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좀 감춰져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벤츠의 좀 만족스러운 디자인이지 않나 싶고요. 그리고 글러브박스 공간도 이렇게 안쪽에 하이패스 카드 넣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이패스 카드는 벤츠는 다 이쪽에 있습니다. 조수석 글러브 쪽에 센터 콘솔 armrest 우드 마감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 이렇게 감싸는 ambient light도 고급스럽고 휴대폰 무선 충전 C타입 충전구 두 개 들어가 있고 armrest 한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사이드 scuff에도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것도 좀 굉장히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부분이고요. 후륜구동의 복합 연비는 12.4km, 연비도 좋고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요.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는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 루프 마감도 좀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도 한층 부각이 됐고 보시면은 벤츠 실내 디자인은 이렇게 좀 이어져 있어요. 이렇게 도어 트림 따라서 이렇게 또 싹 감싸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E클래스 신형 모델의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실내등도 또 S클래스랑 또 동일한 게 들어가다 보니까 이런 것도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부분이고요. 송풍구 들어가 있고 C타입 충전구도 두 개 들어가 있고요.
그리고 이 테일 램프도 굉장히 또 만족스러운 부분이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테일 램프가 너무나 마음에 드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좀 벤츠라는 걸 좀 돋보여주기 때문에 또 좋게 생각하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트렁크가 좀 깊어지고 넓어져서 수납 공간이 많이 좋아졌습니다. 하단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뭐 리페어 키트 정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 이 색깔 마음에 드신다면은 요거 바로 출고되니까 뭐 할인도 되니까 연락 주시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베르데 실버 E300도 있고 뭐 20 25만으로 바뀔 참이기 때문에 24년식으로 좀 할인 받으셔가지고 24년식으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이건 이미 되게 평택항에서 PDI가 끝나고 한 5일 정도 출고받는데 시간이 걸리는데 이미 전시장에 있는 거는 PDI가 끝난 차이기 때문에 바로 이틀 3일 만에 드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안 기다리기 때문에 더 좋습니다. 저희 차가 계약하시면 또 잘못 없으니까. 이런 도어 핸들도 S클래스 그대로 갖고 왔고요.